이제 2024년도 달력이 한 장 남았어요. 별로 할 일도 없는데 나이만 먹고 아무리 젊어 보여도 소용없어요. 나이 먹는 데는. 나이만 먹고 1년이 그렇게 갑니다. 1년 동안 가족과 또는 모든 인연자에게 서운하거나 도저히 힘든 문제를 떨쳐버리기 위해서 오늘의 법문의 주제를 용서로 정했습니다. 불교는 인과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지은 것만큼 결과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결과가 나에게 큰 피해를 가져오지만 집착하고 속썩이는 문제로 남지만 털어버리고 용서하면은 누가 편해질까요? 내가 편해집니다. 서양의 유명한 철학자 플라톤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거 참 의미가 있어요. 자신을 증오하는 사람은 용서할 수 있지만 내가 미워하는 사람은 용서하기 힘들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자신을 미워하는 사람은 용서할 수 있는데 내가 미워하는 사람은 용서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그것은 근본적으로 인간이 자기 이기심을 많다는 얘기예요. 불교는 이타행을 완성을 가리킵니다. 이타행이 뭐냐면 다른 사람을 득되게 하는 걸 얘기하는 것이에요. 갑진년을 보내면서 마음속에 있는 미움을 버리고 자신의 탓으로 돌리면서 너그러움을 갖는다면 한 해를 성공적으로 매듭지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에 묻지마 살인이 자주 일어납니다. 그것도 한두 명도 아니고 여러 사람을 죽여버립니다. 동기도 없고 충동적으로 그저 동기를 물어보면 매스컴을 타고 싶어서입니다.
그리고 붙잡히게 되면 정신질환 때문이라고 죄를 탕감하려고 시도를 합니다. 피해자 가족들은 분노와 저주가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심지어 죽인 자 피의자를 천천히 고통스럽게 죽이고 싶다고 합니다. 어떤 분은 아무리 미워하고 원통하고 저주해보았자 정작 괴로움을 당하는 것은 자신이기 때문에 용서를 택하겠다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걸 택하겠습니까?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주와 복수를 택할 것입니다. 여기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불교적인 해답을 찾아봅시다. 부처님 제세시에 부처님이 계실 때 사위성에 불임 여인이 있었어요. 애를 못 갖는 여인이 있었는데 남편은 대가 끊어질 걸 우려해 둘째 부인을 두었어요. 그러다가 둘째 부인이 임신을 하자 첫째 부인이 불안한 나머지 독풀을 먹어서 유산을 시켰어요. 근데 얼마 안 가서 또 임신을 하자 자는 방에다 허수아비를 세워서 놀랍게 해서 유산을 시켰어요. 그 후 세 번째로 임신을 하여 아기를 낳게 되잖아. 이번에는 산모와 애기를 이불을 뒤집어서 씌워서 죽였어요. 그런데 장례를 치르는 날 남편이 자체 지종을 알게 됐어요. 처음부터 끝까지를. 부인을 몽둥이로 때려 죽였어요. 그 후 두 여인은 다음 생에 한 집에 태어났어요. 다음 생에. 첫째 부인은 암탉으로 태어났고 둘째는 고양이로 태어났어요. 암탉이 알을 낳자마자 고양이가 전부 먹어치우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한 생이 지났고 다음 생은 암탉은 표범으로, 고양이는 사슴으로 태어나서 표범이 사슴 새끼와 어미까지 잡아먹었어요. 원한을 품은 사슴은 죽어서 귀신으로 태어났고 표범은 평범한 여자로 태어났습니다. 결혼하여 애를 낳지만 계속해서 귀신이 죽였습니다.
또 아이를 또 죽이려고 하자 여인은 부처님을 찾아가 살려줄 것을 탄원했습니다. 부처님은 여인과 귀신의 전생을 얘기하며 서로 보복하게 된 것을 설명을 합니다. 그렇게 얘기하고 이렇게 생을 거듭하면서 서로 원망하기 때문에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이다. 원한은 되갚는다고 풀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용서만이 매듭을 풀 수 있다. 여기서 티벳의 성자 밀라레빠 이야기를 하나 할게요. 그를 몹시 시기 질투하는 같은 수행자인 자부아가 있었습니다. 그는 어떤 여인을 시켜서 금은 보화를 주기로 하고 독이 든 우유를 밀라레빠에게 바치도록 했습니다. 밀라레빠는 여인의 우유를 올리면서 먹을 것을 권하자 스스럼없이 받아 마시고 여인에게 말하기를 약속받은 보화는 받았는가? 나는 원한으로 그대에게 앙갚음을 하지 않을 것이다. 내 수명은 다 되었고 내가 할 일도 다 마쳤으니 그대와 여자여 여인과 자부아가 수행자가 이번 일로 깊이 참회하기를 바란다. 그대들을 권하지 않으면 업보는 미래세의 지옥으로 떨어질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그대의 공양물을 먹겠느니라. 밀라레빠는 이 우유를 먹고 병을 얻어서 죽었어요. 열반했는데 원한의 악수를 만들지 않게 해서 용서를 택한 것입니다. 오래전에 중국 영화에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내가 주는 잔이라면 기꺼이 받겠다. 독배인 줄 알면서 사랑하는 여인의 품에 안겨 죽는 남자, 그녀를 용서하고 자기를 참회했습니다. 이것이 악순환을 끊는 전형입니다. 결국 무서운 업보의 고리를 끊기 힘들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앞에 얘기한 두 가지 이야기를 본다면 원한과 분노는 용서를 해서 하지 않으면 끊기 힘들다는 것입니다. 남을 용서하는 일은 곧 스스로가 자유로워지는 것이고, 이 세상 모든 이는 죄가 없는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여기서 죄 없는 사람 손들라고 하면 한 사람도 못 들어요. 모든 이는 죄가 없는 자는 아무도 없어요. 어떤 이는 자신의 아들을 죽인 자를 양자로 받아들인 사람도 있습니다. 인간에게 용서와 사랑이 있는 것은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부처님 제사시에 99명을 죽인 살인마 앙구리라마를 용서했습니다. 부처님은. 그리고 사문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얼마 후 앙구리라마가 탁발을 할 때 대중들은 그를 향해 돌을 던지고 흙을 뿌렸습니다. 부처님은 이전에 범했던 악업을 보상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살다 보면 무엇이 그리도 맺힘이 많은지 분노와 유감으로 긴 밤을 뒤척거리면서 설치기 마련입니다. 결국은 가슴의 상처와 불쾌감만 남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잘 아는 아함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원한을 품에 오래 두지 말라. 분노의 땅에서 머물지 말라. 잘못하면 하고 그것을 뉘우친 것은 더 훌륭한 일이다. 그거보다 더 훌륭한 것은 더 많이 잘못을 비는 사람을 용서하는 사람이다. 더 많이 용서함과 용서하는 것은 모두 현명한 사람이다. 스님이 이런 얘기를 해서 뭐하지만 성경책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형제 간의 죄를 범하는 몇 번이나 용서하리까? 7번 하리까? 하니까 예수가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하면, 7번뿐 아니라 70번씩 7번이라고 한다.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해라. 그것은 무제한적이고 한계를 벗어난 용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기독교의 원수를 사랑하라 하는 얘기는 이 얘기하고 일맥상통하는 얘기예요. 불교적으로 이야기하면은 습, 업장으로 수없이 용서를 비는 사람도 또 벌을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은 거기서 벗어나야 됩니다. 우스개 얘기 하나 할게요. 아직한 옛날 참새와 파리가 자주 싸웠다고 합니다. 제석천왕이 그들을 불러 자꾸 싸우면 인간들에게 해가 되니 하지 말라고 꾸짖었어요. 그런데 파리는 참새가 곡식을 훔쳐먹었다고 나쁜 짓을 고의에 바친 거예요. 제석천왕한테. 제석천왕 앞에서 참새에게 종아리를 걷고 회초리를 때려주었습니다. 아픔을 참지 못한 참새는 통통 뛰기 시작했어요. 이번에는 참새가 파리의 악행을 고하려 하고자 파리는 잘못을 앞발로 싹싹 빌면서 용서를 구하는 것이요. 너그러이 용서해 줬는데 자꾸 똑같은 일이 일어나자 제석천왕은 그들이 지은 업장을 그대로 그대로 행동으로 묶어놓았다 합니다. 그래서 참새는 톡톡 뛰어다니고 파리는 앞발을 싹싹 핀다는 것입니다. 용서는 가해자를 위한 것이 아니라 피해자 자신을 위한 것이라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달라이라마는 용서는 단지 우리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을 받아들이는 것만 의미하지 않는다. 무엇보다 자신에게 베푸는 큰 의미와 사랑이며 자신을 구원하는 길이라 합니다. 용서는 사랑하는 것보다 훨씬 힘들다고 합니다. 용서가 사랑하는 것보다 훨씬 힘든 거예요.
부처님 공부와 수련을 통해서 올해를 갑진년 한 해를 보내면서 마음속에 있는 분노가 또는 증오가 있다면 남의 잘못을 관대하고 자신의 잘못에 채찍을 가할 수 있는 너그러움이 필요합니다. 첫째, 자비의 사랑의 마음으로 하늘을 정리합시다. 둘째, 미운 사람에게 떡 하나 더 준다고 그러죠? 더 주는 마음으로 말입니다. 셋째, 더 많은 뉘우침과 용서를 12월 1일 날이니까 실천하도록 합시다.